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런 제목으로 누가복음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악의 세력들에 의해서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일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장면이 이어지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이 악을 보십시오. 죄악을 범함에 있어서 주저함이 없습니다. 거침없이 그들은 모두가 한 통속이 되어서 예수를, 메시아를 죽이는 일에 가속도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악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양심의 가책 같은 거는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고소해서 그를 죽이는 일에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다. 이게 악의 특징입니다. 누가 악을 동정할 수 있으며 악을 이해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올바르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스스로 밝히신 이 예수님의 말씀을 최후의 증거로 삼아서 이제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그를 일반 법정에 세우려 하고 있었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그리고 그들의 모든 무리가 일어나 그를 빌라도 가까이에 끌고 갔다. 그리고 그들이 그를 고소하기 시작하였다. 말하기를 우리가 이 사람을 발견하였다. 이 사람이 우리의 민족을 벗어나게 하고 가이사에게 세금들을 바치는 것을 막는 것과 자신이 그리스도 왕이라고 말하는 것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에서 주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게 될 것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밝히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을 일반 사법기관을 통해서 반역죄를 씌워가지고 그를 죽이기 위해서 빌라도의 법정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소한 죄 몫은 모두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을 미혹했다는 것이고, 음, 또 하나는 가이사에게 바쳐야 될 세금을 바치지 않도록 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혹하고라고 번역된 원문의 의미는 벗어나게 하다, 왜곡하다, 비틀다 이런 의미로 사람들을 그 정도에서 벗어나게, 타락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백성들을 선동해서 유혹에 빠뜨려서 그릇된 길로 가게 만들었다. 누가? 예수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죄목은 터무니없는 거짓말로 꾸며낸 이야기인데, 가이사에게 바치는 세금을 사람들에게 바치지 말라고, 바칠 필요가 없다고 납세의 의무를 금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나요? 누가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분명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라고 지혜로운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은 말도 되지 않는 거짓말로 예수의 존재가 로마에게 이처럼 해가 된다는 이런 논리를 가지고 설득을 해서 거짓말로 예수님을 고소하려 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주의자들이 한통속이 되어서 예수를 죽이려고 반드시 그를 죽여야 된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뭐겠어요? 그들이 얼마나 예수를 두려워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응? 자기들은 수천 명이고 예수님은 한 분인데도 그 나사렛의 예수를 죽이려고 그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예수를 제거하려고 했다는 것은 그의 존재가 그만큼 그들에게 두려움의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고 있었던 이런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자기를 자칭 왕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로마에 대해서 중대한 중대한 반란죄이기 때문에 사형에 해당되는 중대한 범죄가 될 수 있는 이런 사안이었습니다. 당시 사형 집행권은 빌라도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의 이 종교적인 고소의 내용보다는 정치적인 이유로 예수를 엮으려고 말도 되지 않는 거짓을 지어내서 예수를 빌라도의 법정에다가 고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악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를 제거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의 이 사악함을 보십시오. 이런 일들은 이 세상에서도 언제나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악한 세상에서 이러한 억울한 일들을 얼마든지 겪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일들을 우리도 언젠가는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이것에 대비하는 믿음을 갖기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빌라도의 말을 보십시오. 삼 절에서 오 절에. 그래서 빌라도가 그에게 물었다 말하기를 네가 유대인들의 왕이냐? 그러자 그가 그에게 대답하여 확언하셨다. 바로 네가 말하고 있다. 그러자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 안에서 아무 죄과를 발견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들이 더 강해지고 있었다. 그는 온 유대를 통하여 또한 갈릴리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백성을 가르치며 선동한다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직역이 됩니다. 빌라도는 산헤드린의 회원들로부터 고소를 접수하고 재판을 진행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빌라도는 다른 문제보다도 세 번째 죄목인 반란의 죄에 대해서 문제를 삼았습니다. 납세 거부죄를 포함해서 자칭 유대의 왕이라고 주장한 이 부분은 분명 로마 황제에 대한 반란의 죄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질문하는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다시 한번 얘기해봐라.
확인차 질문을 하게 됩니다. 주님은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원문상으로는 네가 말한다 라는 의미로 다소 애매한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해라 뭐 이런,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한 게 아니라 뭐 네 마음대로 생각해. 예, 쉽게 얘기하면 이런 표, 이런 정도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는 빌라도의 질문을 가볍게 지나치시면서 이렇게 무시하는 듯한 이런 답변을 하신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아, 이는 주님께서 전혀 이 빌라도의 법정에서의 모든 판단을 인정하지 않으시려는 태도를 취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서 버리심은 하나님의 정한 뜻이지만 주님께서는 어리석은 인간들의 재판 노름에 전혀 순수히 동조할 뜻이 전혀 없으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누가 누구를 고소하고 누가 누구를 신문하고 심판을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주님은 그들의 종죄를 받아서 죽임을 당하시는 것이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주님은 이렇게 반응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죄가 없으면요, 죄가 없으면 이처럼 당당할 수 있고 담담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과 같은 이러한 태도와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죄가 없는데 왜, 왜 위축되고 주눅들고 비굴합니까? 죄가 없으면 당당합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대꾸할 가치조차 여기지 않으신 주님께서는 아주 형식적인 대답으로 일관하고 계신 것을 보여줍니다. 빌라도는 여러 반란의 죄목을 이미 재판, 수많은 재판을 통해서 다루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 속에는 전혀 반란의 뜻이나 뭐 반란을 일으킬 세력으로 인정할 만한 어떤 증거도 저 유약한 나사렛의 젊은이에게서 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반란을 일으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막강한 군사력이 필요합니다. 막강한 군사력, 군인들이 동원돼야 되고 조직력을 갖추어야 되고 무기를 준비해야 되고 혁명을 일으키고자 했던 구체적인 계획이나 그 증거가 필요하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전혀 그런 증거가, 그런 정황이 발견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눈에 봐도 저 유대주의 종교의 지도자들은 뭐 로마에 대해서 반란을 꾀인 지가 왕이라고 이런 얘기하지만 빌라도가 척 보니 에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판단하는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한눈에 봐도 선량하게 생긴 한 청년이 뭐 무슨 힘으로 로마를 상대로 반란을 꾀한다는 이야기인지 예, 쉽게 이해가 되거나 동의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방면을 허락합니다. 명백한 증거가 없었기 때문이죠.
성도 여러분, 잠언을 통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죄가 없는 자에게 죄를 씌우는 것은 하나님이 매우 미워하시는 악입니다. 어? 재판이 공명정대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없는 자에게, 어떤 특정한 자에게 불리하게 거짓 증거를 통해서 이 재판이 굽게 되는 것을 하나님은 매우 미워하시고 싫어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저주하시는 분이에요. 이방의 총독 빌라도도 예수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데 유대주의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작자들은 또다시 예수의 없는 죄를 만들어서 빌라도에게 강력하게 예수의 유죄를 항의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더 강력하게 자기들의 주장을 고집하면서 말하기를 그는 온 유대에서 가르쳤습니다. 온 유대를 돌아다니면서 가르쳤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예루살렘에까지 백성들을 선동한 자입니다. 라고 빌라도에게 고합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영향력이 온 유대를 미치고 있다. 지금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고 선동이 됐고 지금 이 상황은 로마에게 매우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그들은 열변을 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민중에 대한 선동의 범위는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예루살렘에까지 이르게 되었다. 대단히 위험한 세력이 예수를 중심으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그를 처단하는 것이 옳다고 이렇게 빌라도에게 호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굉장히 폭력적인 반란을 일으킬 선동자로 몰아가려는 그들의 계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빌라도는 이 문제를 가지고 골치가 아팠을 것입니다. 아유, 지들 문제 같으면 지들이 알아서 해결하지 왜 그걸 나한테 끌고 와가지고 이렇게 골치를 아프게 만들어. 아마 그런 입장이었을 것입니다. 하여 빌라도는 이 문제를 갈릴리의 관할에 너희 왕한테 가져가서 얘기를 해. 헤롯에게 또 미루어 버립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을 보면 그러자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질문하였다. 그리고 그가 헤롯의 재판권에 있다는 것을 알고 그는 그를 헤롯에게 보내었다. 또한 그는 이 날들에 예루살렘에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라는 것을 묻고 난 다음에 이것을 확인하고, 자, 이것을 빌미로 잘 됐다. 아, 재판권을 갈릴리를 통치하는 헤롯에게, 야, 헤롯에게 데려가서 갈릴리 출신이라며, 그러면 그 관할 지역에는 너희의 왕에게 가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해라. 헤롯에게 떠넘기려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성가신 예수의 재판권을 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한글 성경에 갈릴리 사람이냐라고 번역된 원문의 의미는 갈릴리 촌놈이냐, 약간 경멸적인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빌라도는 예수를 유대의 왕으로 스스로를 여기는 약간 좀 약간 좀 정신이 온전하지 못한, 갈릴리에 무슨 촌놈이 와가지고 지가 무슨 유대의 왕이라고 떠드는, 예, 대수롭지 않은 존재로 이렇게 여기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갈릴리 지방과 베레아 지방을 통치하던 분봉왕 헤롯 안티파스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 문제에 관해서 이방인 빌라도보다는 그래도 비교적 해박했습니다. 그는 세례 요한의 목을 벤 자로 이미 오래전부터 예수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자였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를 헤롯에게로 보내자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호기심을 가졌던 헤롯은 이참에 드디어 내가 드디어 그 나사렛에서 예수를 만날 수 있겠구나 한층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침 헤롯은 자기의 관할 구역을 벗어나서 예루살렘에 있었단 말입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그러자 헤롯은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왜냐하면 그는 그에 관해서 들었기 때문에 상당한 기간들로부터 그를 보기를 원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는 그에 의해서 일어나는 어떤 표적을 보기를 바라고 있었다. 그래서 그가 그에게 많은 말들로 묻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그에게 아무것도 대답하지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헤롯에게 보냈을 때 헤롯은 어떻게 했다고요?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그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그가 엄청난 일을 하고 다니더라 이런 소문을 들었는데 자기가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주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이적이나 기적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했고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시는 것을 자기가 보고 싶었습니다. 고대의 왕들은 당대 유명한 마술사들을 왕궁으로 초대해서 재주를 부리게 하고 공연을 하게 하고 이것을 즐기곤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단순히 이 하나님의 아들을 광대 정도로 여긴 거예요. 어디 한번 재주를 부려봐라, 내 앞에 와서도. 어? 네가 그렇게 대단하다며 귀신도 내쫓고 뭐 병든 자도 다 살리고 막 손으로 막 음식도 만들어내고 대단하다며 내 앞에서 와서 한번 해봐라. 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는 심오한 진리를 듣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재주를, 쇼를 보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자신을 구경거리 정도로 여기는 헤롯에 대해서 주님 역시 어리석은 인간의 왕에 대해서 무시하셨습니다. <laughs> 헤롯이 여러 말로 예수님께 질문을 하고 뭐 뭘 보기를 자꾸 유도했지만 주님은 전혀 전혀 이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급한 헤롯의 질문에 대해서 주님은 위엄 있는 침묵으로 일관하시면서 상대할 가치조차 없는 자에게 이렇게 응대하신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는 구경거리가 아닙니다. 그렇죠? 교회는 뭔가 종교적인 엔터테인먼트를 누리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그런 교회를 오느냐? 교회가 그걸 보여주니까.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죄인들이 왜 복음을 듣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그 화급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재밌게 해주고 즐겁게 해주고 감동받게 해주고 힐링하게 해주고, 교회가 그런 짓을 하니까 예수는 관심이 없고 재주를 보고 싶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뭐가 다른, 뭐가 다른 문제겠습니까? 헤롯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가벼운 구경거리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대의 교회는 복음을, 이 참된 진리를 구경거리로 만드는 참람한 짓들을 하고 있단 말이죠. 화려한 무대 조명에, 현대적인 악기 연주에, 현대, 현대 음악을, 이 현대 대중음악을 방불하는 이런 교회의 음악으로 청중을 사로잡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이 좋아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 또한 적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진지하게 배우고 알고 경험하는 일보다는 교회가 제공하는 여러 재미있는 일, 교제의 즐거움, 여러 가지 감동적인 어떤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 교회, 교회가 하는 여러 문화적인 행사들, 그런 것 때문에 교회를 출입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 또한 신앙이 아니라 단순한 종교적 호기심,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기독교가 제공하는 종교적 서비스를 누리려고 하는 고객일 따름입니다. 성도가 아니라 고객. 주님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의 문턱을 넘나드는 자들의 영혼에 대해서는 어떤 관심도 갖지 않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신자들에게, 복음 앞에 엎드리는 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그를 만나 주시는 분이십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강력하게 그를 고소하면서 섰었다. 그러자 또한 헤롯이 그의 군병들과 함께 그를 경멸하고 조롱하고 휘황찬란한 옷을 입혀서 그를 빌라도에게 돌려보내었다. 그리고 그날에 헤롯과 빌라도는 서로 더불어 친구들이 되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전에는 서로를 향하여 있으면서 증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말로 예수님에게서 무엇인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했던 헤로, 헤롯의 노력이 허사로 돌아갈 즈음에 이제 더 이상 이 광경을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제사장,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펄쩍 뛰면서 헤롯에게 속히 예수를 정죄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들은 빌라도에게서도 소득이 없었고 헤롯마저 예수를 정죄하는 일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자 흥분해서 서둘러 이 예수를 고소하는 이 일을 마무리 짓기, 지으려고 헤롯에게 압력을 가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헤롯은 그의 군병들과 함께 아무것도 얻지 못한 예수를 마침내 업신여기고 멸시하고 희롱한 후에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하는 예수에 대해서 희롱과 치욕의 의미로 화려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되돌려 보냅니다. 그래서 화려한 옷이란 적색 혹은 자색의 옷으로 왕들이 입는 이런 옷이지, 옷이지 않았을, 않았을까를 추측해 봅니다. 그러니까 조롱하는 의미죠. 네가 왕이라며 이거나 입고 꺼져라. 옷을 입혀서 조롱의 의미로 어, 왕이 입는 그런, 그런 옷을 입혀가지고 다시 빌라도에게 돌려보내게 됩니다. 로마의 총독과 갈릴리 분봉왕 이 로마의 총독 빌라도와 헤롯은 평상시에는 앙숙 관계였단 말이에요. 앙숙 관계. 그러니까 왜 앙숙 관계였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좋았을 리가 없죠. 둘 다 권력가들인데 하나는 로마의 녹을 먹는, 하나는 유대의 왕이고, 이러니까 이 권력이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이유, 당연한 문제였겠죠. 그런데 예수를 처리하는 문제에 관해서는 서로 의견의 대립이 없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 내모는 일에 있어서는 사이좋은 친구처럼 서로 이견이 없었던 겁니다. 펄펄 뛰는 것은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 뿐이었고, 빌라도가 볼 때, 헤롯이 볼 때도 뭐 그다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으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평상시에는 서로 원수지간이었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 헤롯 당이 이 사, 이 세 파가 서로 평상시에는 으르렁거리고 싸우는 자들인데 모두 예수를 잡아 죽이는 일에 있어서는 사이좋은 친구처럼 똘똘 이견 없이 일치를 보여주고 있었던 것처럼 빌라도하고 헤롯도 그랬단 말이죠. 악은 언제나 악한 도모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가 되는 놀라운 통일성을 보여줍니다. 참 희한합니다. 어? 평상시에는 서로 막 죽일 듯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다가 이 악인들이 제거해야 될 공동의 적이 생겨나면 하나가 딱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악인들의 특징입니다. 그들은 공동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모든 악인들이 평상시에는 양보 없이 싸우다가 모두에게 유익이 되는 자기들의 악한 뜻을 이룰 때는 하나가 됩니다. 그렇게 그들이 하나가 되는 것은 그들 편에서 악으로 규정되는 공동의 대상을 반드시 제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언제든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그렇게 했듯이 교회와 성도인 우리들을 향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사 속에 등장하는 그 박해와 핍박의 역사를 보세요. 네로는 로마에다가 자기가 불을 질러놓고 크리스찬들이 불을 질렀다고. 모든 누명을 크리스찬들에게 씌워서 전부 다 불에 태워 죽이든지 맹수의 밥이 되게 하든지 모든 게 다 그리스도인, 저 그리스도인들 때문이다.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쫓는 우리들은, 교회와 성도들은 주님이 당하신 그 일을 우리도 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발음, 그들의 발음의 가치 기준에서 벗어난다고 여기는 순간 세상은 모두가 다 하나가 돼서 저 크리스찬들을, 저 교회만 제거하면 우리는 행복해진다. 저것들만 우리 눈에서 사라지면 우리는 편안하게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할 것입니다. 우리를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세상에서 겪게 될 것이라고 이미 여러 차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도 이런 말도 되지 않는 악의 무리들의 야합을 통해서 정죄를 받으시고 이제 예정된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 장면들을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시대에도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고 분명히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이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영광을 얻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유럽의 유서 깊은 도시에 있는 그 수백 미터 되는 첨탑의 몇백 년 된 예배당, 이제는 흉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회 안에 예배드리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가 그렇게 몇백 년 전에 영광을 얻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지나갔습니다. 세상의 모든 정신과 가치들은 예수가 아닌 인간을 추앙하고 인간을 높이고 인간을 떠받드는 그것으로 뒤집어진 지 이미 오래입니다. 기독교가 갖는 전통적인 진리의 가치는 이 시대의 정신으로 볼 때는 정면으로 부정될 수밖에 없는 권위적이고 강제적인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사람들은 반드시 이 진리를 거부할 것이고 경멸할 것이고 혐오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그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영국에서 공원에서 어떤 목사님이 기도하고 있다가 신고를 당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붙들려갔습니다. 공적인 장소에서 이제 기도만, 기도를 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믿겨지십니까? 영국이라는 나라에서.
모든 악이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핍박하게 될 때 우리는 주께서 당하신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께서 어떤 모습으로 당당하게 그들과 맞서시면서 그 길을 외롭게 걸어가셨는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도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처럼 담대하고 용기 있게 진리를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세상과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과 담대함을 주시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주께서 당하신 이 모든 일들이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또다시 일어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과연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지를 이 밤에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이 걸어가신 그 승리의 길의 비밀을 철저하게 복음 안에서 우리도 되짚어가면서 그것을 깨닫고 발견하고 영적으로 무장하면서 다가오는 시대를 준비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부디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주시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잘 뒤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오늘도 다 함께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